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칠 일 화요일 아침 예, 하루 한 절 모닝암송 묵상 방오신 여러분, 예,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예, 지금 저희들은 성경관통 천백팔십구 절 어, 이제 현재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말씀을 현재 암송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 일 장 어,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은 전장 암송입니다. 전장 암송. 전장 암송이 우리 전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이십니다. 십이 절까지 말씀인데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가 구 절까지 암송했죠. 구 절까지. 예, 구 절까지 암송했는데 어, 지금 <clears throat> 우리 금요일날 암송하고 이제 쉬었잖아요. 토, 일, 월 삼 일을 쉬고 지금 딱 보니까 어, 많이 까먹었어요. 제가 예, 많이 까먹었고 아마 여러분들도 아마 저랑, 저랑 비슷하겠죠. 여러분들도 많이 아마 까먹었을 겁니다. 까먹었을 거고 오늘 다시 또 한 절 한 절 또 복귀하면서 앞에서부터 또 차근차근 다시 암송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계속 복습을 하면서 오늘 한 십 절 정도까지만 십 절까지 딱 암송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 잊어먹, 잊어먹으셔서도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천천히 한번 다시 한번 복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합니다. 일 절 예, 바실디 예, 이제 하나님 우리 아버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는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발실입니다. 바울과 실라를 합니다. 시작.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그 다음 이 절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잘했습니다. 자, 일 절 이 절 시작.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삼 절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clears throat> 잘했습니다. 그 다음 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일 절부터 사 절까지 한번 해볼게요. 일 절부터 사 절. 바실드입니다. 시작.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clears throat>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아멘. 잘했습니다. 그 다음 오 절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한 번 더 합니다. 시작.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육 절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칠 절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에 나타나실 때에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능, 에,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에 나타나실 때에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나타나실, 아, 불꽃 가운데에 나타나실 때에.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오 절부터 칠 절까지 한번 이어서 해볼까요? 오 절부터 칠 절 합니다. 이는 <clears throat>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오 절부터 합니다. 시작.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에 나타나실 때에. 네, 잘했습니다. 그 다음 팔 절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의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구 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에, 칠 절부터 구 절까지 해볼게요. 칠 절부터 구 절. 환난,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칠 절부터 합니다. 시작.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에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clears throat> 한 번 더 합니다. 칠 절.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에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아멘. 잘했습니다. 마지막 십 절입니다. 십 절 한번 하겠습니다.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시작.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그가 아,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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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가겠습니다. 시작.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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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한 번 더 시작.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네, 잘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십 절 에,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십 절 한번 여기까지 일, 이만 이어서 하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들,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그 다음 세 번째 마디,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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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우리 십 절 일, 이, 삼 마디 다 이어서 하겠습니다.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예, 누구에서 영광을 얻는다 했죠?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합니다. 시작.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여기시고, 아, 모, 아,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에게 믿어졌음이라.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습니다. 한 번 더 시작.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습니다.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clears throat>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습니다. 한 번 더 합니다. 시작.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습니다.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clears throat> 자, 오 절부터 십 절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절부터 십 절까지 한번 해보고 그 다음 전체적으로 일 절부터 십 절까지 한번 마무리하겠습니다. 오 절부터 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오 절 들어갑니다. 시작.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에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그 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영광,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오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 아멘. 예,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예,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아, 이게 이제 그 예수님의 어떤 재림하는 그런, 어, 그 장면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재림하셔가지고 이제 형벌을 내리고 또 이렇게 그 영광을 받으시고 하는 어떤 그런 장면인데, 아, 뭐 이런 장면 참, 참 좋, 좋네요. 아, 좋습니다. 항상 우리가 이 예수님의 재림을 잊어버리면 안 되잖아요. 다시 올 날을 우리가 잊어버려서도 안 되고, 어, 그리고 그때까지 다시 올 날, 예수님이 다시 올 날을 기다리면서 전도를 하는 거죠. 예, 복음을, 그가 오실 때까지 복음을 전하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 재림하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암송하는 것도 참 의미가 있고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일 절부터 십구 절, 십 절까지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십구 절 바실입니다. 바울과 시작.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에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 아멘. 예, 잘했습니다. 저도 지금 완벽하게 지금 암-, 암송되는 건 아니고, 어, 살짝살짝 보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완벽하게 암송 안 된다 하더라도 살짝살짝 보면서 이렇게 할 수 있으면 되고요. 그리고 좀 더 복습을 좀 더 하시면, 아, 완벽하게 외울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오늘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아, 그런 이제 장면들을 한번 또 예수님의 심판과 영광을 받으시는 그러한 모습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재림을 또 한번 생각하면서 있는 자리에서 또 복음을 전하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대단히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 아침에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샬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종료하겠습니다.